PuppleStorm의 니드포스피드 핫 퍼슈트 실황중계 레이서편 Eagle Crest의 Ultimate Road Car preview네요. 어떤 차일까요? 아, 맥라렌 에프원이네요. 얘가 제가 알기로는 구십 년도에 나온 차인데, 딱 구십 년도에 나온 차인데 그때 상황에 비해서 굉장한 overspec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로 상징적인 차량이고, 일 등이 삼 분 공공 초. 이거를 과연 깰 수 있을지. 십사 킬로미터인데 깨보도록 노력은 해보겠습니다. 저도 아무 목적 없이 게임하고 싶진 않으니까요. 물론 그렇다고 치기엔 이 게임이 굉장히 아무 의미 없는, 아무 특징 없는 게임이긴 하지만, 아니 아무 목적 없는 게임이긴 하지만, 저번에 한번 말씀드렸던 바가 있듯이 이 게임은 그거를 우와! 그거를 커버 쳐줄 수 있을 만큼 재미를 보장해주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는 용인을 합니다. 이 게임만큼 드리프트 재밌는 게임 찾기도 쉽지가 않아요. 으라차! 아, 왜 이렇게 라인이 안 잡히냐. 네, 설산이 굉장히 배경이 이쁩니다. 아이고 이런. 이렇게 드리프트 하는 도중에 자동차들이 등장을 하면 그거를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라인을 잡기가. 드리프트 중이기 때문에 라인을 마음대로 바꿀 수가 없는 거죠. 네, 하얀색 길로 들어왔습니다. 여기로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였던 것 같은데 여기 지름길 맞나? 맞, 맞겠죠? 쇼컷이라고 표기를 하니까 맞겠죠. 드리프트 풀고 내려간다. 이 정도 스펙 되면, 이 차량이 이 정도 스펙이 되면은 그 드리프트를 풀고 원래 위치로 돌아가려는 성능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 제가 좋아하는 살짝 드리프트 걸치기, 그게 안 돼요. 어느 정도 각도와 어느 정도 속도가 있어야지 드리프트가 유지가 되지, 그냥 니트로 얻는 목적으로 살짝 드리프트 들어가는 게 이제 이 클래스에서는 좀 불가능하달까 그렇습니다. 네, 내리막 연속 헤어핀이 들어왔네요. Oh my god! 뭐니 이건. 오연속 헤어핀. 이게 또 어떤 특수한, 아이고 밖으로 너무 빠진다. 어떤 특수한 방법으로 이 모터스포츠 세계에 발을 들이신 분이라면은 이 오연속 헤어핀이라는 말에 굉장한 로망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이게 왜 이래 이거. 삼십 초밖에 안 남았는데 이 초, 아니 이 초래, 이 킬로미터. 야, 이거 금메달도 못 따는 거 아니야? 일단 최대한 열심히 달리고는 있는데, 아! 망했다. 씨. 이런 건 피할 수가 없어요. 삼 분 영영 초는 뺐고, 금메달이 몇 초지? 금메달이 삼 분 팔 초네요? 일, 이, 삼, 사, 휴. 금메달은 겨우 땄다. 됐습니다. Ultimate Road Car. 그렇게까지 거창하게 이름 붙이지 않아도. 네, 이벤트 종료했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